오복을 누리자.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지혜 있는 자는 궁창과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오복이 문헌상에 나타난 것은 중국의 고전 서경 홍건편, 홍번편입니다. 그 뒤 여러 경전에 인간 오복에 대한 말이 나오고 시인들의 작품에도 많이 나타납니다. 서경 홍번편에서 오복은 수, 부, 강령, 유호덕, 고종명입니다. 서경의 오복은 첫째가 수로 인간의 소망이 무엇보다도 장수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둘째가 부로 부유하고 풍족하게 살기를 바라는 간절한 소망인 것이며, 셋째가 강령으로 일생 동안 평안하게 건강하게 살고자 하는 욕망 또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넷째가 유호덕으로 덕을 좋아한다는 뜻은 오래 살고 풍족하고 몸마저 건강하면 그 다음에는 이웃이나 다른 사람을 위하여 보람있는 봉사를 해보고자 하는 선을 권하고 악을 미워하는 사상의 발로라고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고종명은 죽음을 깨끗이 하자는 소망으로 모든 사회적인 소망을 달성하고 남을 위하여 봉사한 뒤에는 객지가 아닌 자기 집에서 편한 일생을 마치기를 바라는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세속적인 서민들이 바라는 오복은 통속편에 나오는 수, 부, 기, 강령, 자손 중다로 서경에 나온 오복과 다소 차이가 있습니다. 속담에 인간의 이가 오복에 든다고 하는 것은 사실과는 다르지만 치아가 좋아야만 음식을 맛있게 잘 먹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생각에서 나온 듯합니다. 오늘은 세상적인 오복보다는 성경적으로 믿음 안에서 행복하게 잘 살다가 천국으로 이어지는 삶을 산 사람들이 누리는 오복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일의 복은 건강하게 사는 것입니다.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마음이 즐거워야 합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 나에게는 즐거울 일이 없는데요 라고 말하는 사람에게 성경에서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건강하게 살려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이 기쁨의 약, 기도의 약, 감사의 약만 먹으면, 먹으면 병원에 갈 필요가 없고 약국에 갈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행복은 하나님의 뜻인 기쁨과 기도와 감사에서 시작합니다. 서로 양보하고 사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제이의 복은 배우자를 잘 만나는 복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장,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부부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잘 만나서 행복한 인생을 동고동락해야 합니다. 절대로 가정이 깨어져서는 안 됩니다. 잘 맞지 않는다고 이혼하게 되면 불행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제일 피해를 입는 것은 자녀들입니다. 참고 견디며 피차 협력하면 행복이 찾아옵니다. 제삼의 복은 자녀들이 잘 되는 복입니다. 부모들은 자녀를 말씀으로 양육하고 노엽게 해서는 안 됩니다. 자녀들은 부모에게 효도를 해야 합니다. 형제간의 우애도 있어야 됩니다. 영어에 패밀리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의 어원을 찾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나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사랑합니다 라는 말에 두 문자를 따서 만든 단어입니다. 이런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Father and Mother, I love you. 제사의 복은 재물의 복입니다. 재물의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계명을 지켜 바르게 살면 필요한 물질을 그때그때 공급하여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가진 재물을 필요한 곳에 잘 나누어주면서 바르게 사용하면 넉넉히 채워주시는 것을 나는 체험하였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막 퍼주시는 분이 아님을 알아야겠습니다. 돈은 버는 것보다 잘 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재물을 하나님 보시기에 잘 활용하면 넉넉히 필요한 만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오의 복은 하늘의 복입니다. 제일과 사, 제일에서 사의 복은 지상의 복이지만 제오의 복은 너무나 중요한 하늘의 복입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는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사건이 나옵니다. 짧은 인생의 길을 살다가 지옥에 떨어진 비참한 부자의 이야기는 우리도 심각하게 생각할 문제입니다. 짧은 인생의 길을 어렵게 살면서 믿음 생활 잘한 나사로는 천국에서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습니다. 사람들이 장수하여 백 년을 살다가 죽는다고 하지만 지상의 삶은 잠시뿐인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은 천국의 삶을 모두 누려야 하겠습니다. 즉 영생의 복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오복 중에서 부자는 이 땅의 복인 인간의 일에서 사복을 모조리 누리고 살았지만 하나님을 모르고 불신앙으로 살다가 진짜 중요한 제오의 복인 천국의 복을 놓치고 지옥으로 떨어져 고통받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거지 나사로는 인간적으로 세속적으로는 일에서 사복을 잘 누리지 못한 것 같지만 믿음 안에서 살다가 제오의 복인 천국의 복을 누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기필코 이런 실수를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복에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저버리고 딴 길로 간다면 대단히 불행한 사건입니다. 물질 문명이 발달하면 믿던 하나님을 배반하고 물질을 따라가다가 부자처럼 음부에 빠져서 고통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생은 살다가 보면 역경이 오는 수가 있습니다. 이 역경을 통과하여 더 한 걸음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아는 집에 교통사고로 남편이 사망을 하였습니다. 그의 아내는 잘 믿던 예수 그리스도를 배반하고 교회를 멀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단히 불행한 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제일에서 사복은 부족했다고 할지라도 제오복은 굳게 붙들어서 사후 천국으로 이어지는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우리들은 오복을 잘 누리는 인생이 되어야 하는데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십계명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만 잘 지키면 천국 영생의 복은 보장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여러분도 자신만 천국 영생의 오복을 누리지 마시고 많은 사람을 전도해서 올바른 구원의 길로 인도함으로 하늘의 큰 상을 받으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결론 일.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하여 하늘의 별같이 영원히 빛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천국 여권을 끝까지 잘 간수하기를 축원합니다. 도중에 세상에서 어려운 일이 닥쳐올 때 포기하면 지옥행입니다. 삼. 하나님은 여러분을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아멘.